여러분, 혹시 젊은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이 모임에서 주류를 마다하는 모습을 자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연말 행사에서 술잔을 권했는데 정중히 거절하거나 명절 식탁에서 자녀가 음료수만 고르는 상황을 겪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혹시 몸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염려가 되었을 겁니다. 혹시 스트레스가 많은가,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건가, 온갖 추측을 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최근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음주를 절제하는 것이 하나의 생활 양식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뜻하지 않게 술을 권했다가 서로 어색한 분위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라는 자녀에게 그래도 어른들과 함께니 한잔해야지 라고 하면 서로 불편해질 수밖에 없겠죠. 저 역시 이런 경향을 처음 접했을 때 솔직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우리 세대가 젊었을 때는 술자리가 곧 인간관계의 시작이었고 사회생활의 중요한 일부였으니까요. 술을 함께하지 않으면 정이 없다고 여겼고 취해야만 진솔한 대화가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직장 선배와 술잔을 기울이며 고민을 나누고 친구들과 격없이 세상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음주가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고 이야기에 깊이를 더해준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20대, 30대 젊은이들은 완전히 다른 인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이러한 흥미로운 변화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젊은 세대를 이해하는데 큰 통찰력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울러 우리 자신의 건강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의식 있는 절주라는 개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다소 생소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술을 마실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음주를 피하거나 줄이는 라이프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이는 완전한 금주와는 다릅니다. 아예 마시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마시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음주하고 싶을 때만 즐기고 그렇지 않을 때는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선택을 합니다. 오늘은 술 마실 기분이 아니니 마시지 않을래 와 같은 태도인 거죠. 이 개념은 몇 년 전 해외에서 처음 소개된 이후 지금은 전 세계적인 추세가 되었습니다. 북미, 유럽, 아시아 등 광범위한 지역의 젊은 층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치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특정 주류의 출하량이 최근 몇 년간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약 3%대의 감소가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전국적으로 해당 주류의 소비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다른 주류 역시 비슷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1인당 연간 알코올 소비량도 상당폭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수치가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간단히 말해 과거에 술을 5잔 마시던 사람이 이제 4잔만 마신다는 뜻입니다. 한 잔이 줄어든 셈이죠. 전국적인 규모로 보면 매우 큰 변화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변화가 비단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서구권 국가들에서 먼저 시작된 움직임입니다. 해외의 한 여론조사 기관이 실시한 결과를 보면 18세부터 34세까지의 젊은 층 중에서 정기적으로 술을 마신다고 응답한 비율이 20년 전보다 10%포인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해외 젊은이들 10명 중 4명은 정기적으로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과음했다고 후회한 적이 있다는 응답도 상당 부분 감소했습니다. 술을 덜 마시고 마시더라도 자제하는 경향이 짙어졌다는 뜻이죠. 유럽의 한 국가는 어떨까요? 맥주 문화로 유명한 그 나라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년 가을 대규모 맥주 축제가 열리는 곳이기도 하죠. 이런 국가에서조차 전통 맥주 판매량이 상당폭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무알코올 음료 판매량은 같은 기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나라의 유명한 주조장 중 한 곳에서는 현재 전체 생산량의 상당 부분이 무알코올 제품이라고 합니다. 축제 현장에서도 무알코올 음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맥주의 상징과도 같은 국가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시대가 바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요인을 언급합니다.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건강에 대한 인식이 높아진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들은 건강을 관리하는 것을 즐거움의 일부로 여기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건강 관리를 고통스러운 의무가 아니라 즐거운 취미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운동 동호회에 가입하여 함께 달리거나 혈당 관리에 신경 쓰는 저당식품을 찾는 것이 요즘 20대, 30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 강변을 달리고 아침 식사로 오트밀이나 그릭 요거트를 먹고 점심때 단백질 음료를 마시는 모습이 흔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운동 성과를 인증하는 것이 유행입니다. 이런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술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단기적인 만족보다는 장기적인 신체 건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젯밤 음주로 인해 오늘 아침 운동을 건너뛰면 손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경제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경제적 상황은 과거 세대와 다릅니다. 취업이 어렵고 주거 비용이 높으며 물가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모든 것이 올랐습니다. 술자리에 한번 나가면 상당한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취미생활에 투자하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큰 돈을 들여 술을 마시고 다음 날 숙취에 시달리느니 그 돈으로 괜찮은 식당에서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겠다는 거죠. 신용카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젊은 층의 유흥업소 결제 금액은 줄어드는 반면 운동이나 취미 활동 관련 결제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술값을 아껴 필라테스를 배우거나 골프나 테니스 강습을 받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혹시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집에서는 마시겠지, 집에서 편하게 술을 마시는 혼술이 유행이라고 들었는데 라고요. 맞습니다. 한동안 혼술과 홈술은 큰 유행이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 외부 활동이 제한되면서 집에서 와인 한 잔, 맥주 한 캔을 즐기는 문화가 생겨났죠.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청하며 가볍게 술을 곁들이는 것이 유행이었습니다. 혼자 술을 마시거나 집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 트렌드였죠. 그런데 이제는 그마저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영상에서 전하려는 핵심 메시지와도 연결됩니다. 최근 2030세대를 대상으로 한 음주빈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상당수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10명 중 3명 이상이 아예 술을 입에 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거의 마시지 않는다는 응답이 상당수를 차지했고 한 달에 한두 번만 마신다는 비율도 높았습니다. 이들을 모두 합치면 젊은 세대의 대다수가 일주일에 한 번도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에 이릅니다. 젊은이들의 상당수가 술을 멀리하며 대부분은 한 달에 겨우 한두 번 정도만 마시는 것입니다. 이는 집에서조차 음주를 즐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과거에는 외부 술자리 대신 홈술을 선호한다고 했지만 젊은 세대는 이제 그 홈술마저도 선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술을 마시지 않아요. 그렇다면 술대신 무엇을 마실까요? 도수가 낮은 혼합음료가 대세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위스키 같은 증류주에 탄산수나 청량음료를 섞어 만든 음료인데 도수가 낮고 단맛이 강해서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 소주에 비해 훨씬 낮은 도수를 가집니다. 다른 나라에서 먼저 유행했으며 우리나라에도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국내 편의점 매출 데이터를 보면 올해 상반기 특정 혼합음료의 판매량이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난 것입니다. 일부 전통 주류보다 더 많이 팔리는 주류 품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주류 중에서 해당 혼합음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술맛이 강하지 않아 좋다는 것이 요즘 젊은이들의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취하기 위해 마시는 것이 아니라 분위기를 즐기기 위해 마시는 거죠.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즐기면서 가벼운 알코올 기분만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알코올 음료 시장 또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기준으로 무알코올 주류 시장은 전년 대비 상당폭 커졌고 미래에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무알코올 맥주, 무알코올 와인, 알코올이 없는 혼합음료인 모에 칵테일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모에 칵테일은 무엇이냐고요? 흉내 내는이라는 의미의 단어와 칵테일을 합친 말인데 알코올이 없는 칵테일을 뜻합니다. 술집의 분위기는 즐기고 싶지만 술은 마시고 싶지 않을 때 찾는 음료입니다. 해외에서는 비알코올 바, 즉 술을 팔지 않는 술집이 뜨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술집인데 술을 팔지 않는다니? 네, 맞습니다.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 같은 도시에서는 무알코올 칵테일과 건강 음료만을 전문으로 파는 곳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술집 특유의 분위기는 즐기고 싶지만 술은 피하고 싶은 젊은이들의 욕구를 정확히 공략한 것이죠. 바의 조명, 음악, 바텐더가 칵테일을 만드는 그런 분위기는 좋아하지만 술은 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코올 없는 칵테일을 아름답게 만들어 파는 거죠. 유통업계도 이런 변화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정 편의점에서는 새로운 형태의 혼합음료를 출시했는데 출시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초도 물량이 모두 소진되었다고 합니다. 도수가 낮고 상큼한 맛이 특징이라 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편의점 와인 매출 역시 전년 대비 크게 늘었는데 이것도 가볍게 한 잔 즐기려는 수요가 반영된 것이라고 합니다. 대학가 문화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신입생 환영회나 오리엔테이션에 가면 술을 마시는 것이 거의 필수적이었잖아요. 저도 기억합니다. 선배들이 함께 잔을 채우며 분위기를 이끌었고 술을 마시지 않으면 분위기를 해친다는 눈총을 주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 숙취로 고생해도 그것이 대학 문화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대학에서는 비음주 공간이라는 것이 생겼다고 합니다. 술을 마시고 싶지 않은 학생들이 모여 보드게임을 하거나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술 없이도 충분히 즐겁게 어울리는 것입니다. 일부 대학 학생회는 아예 신입생 프로그램 신청 시 음주 의사를 묻고 술을 마시지 않겠다는 학생들을 위한 별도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강제적인 음주 문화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갈 점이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세대도 무조건 그들의 방식을 따라야 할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의 삶의 방식이 있고 술과 함께했던 좋은 추억들도 있으며 그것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다만 음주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도 한 번쯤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50대, 60대가 되면 신체가 예전 같지 않음을 절감할 것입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회복이 느려지고 여기저기 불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젊었을 때는 밤새 술을 마셔도 다음날 출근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한두 잔만 마셔도 다음날 내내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알코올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1급 발암물질은 담배와 동일한 등급입니다. 췌장암, 구강암, 인후암, 식도암, 간암, 대장암 등 수십 가지 이상의 질병이 음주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하루 한두 잔은 괜찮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와인 한 잔은 심장에 좋다는 말처럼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에서는 단 한 잔의 술이라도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느니 나왔습니다. 물론 이것은 연구 결과일 뿐이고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과거처럼 적당한 음주가 오히려 유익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워졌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 세대, 즉 50대 이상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알코올성 간질환 환자 중 50대 남성이 전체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환자 10명 중 3명 가까이가 50대 남성이라는 것입니다. 왜 50대에 이런 현상이 많을까요? 젊은 시절부터 마셔온 술의 영향이 50대가 되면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20대, 30대 때 열정적으로 마셨던 술의 대가가 50대에 건강 문제로 돌아오는 격입니다. 직장 회식, 손님 접대, 친구 모임, 동창회 등에서 마셨던 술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다가 50대에 건강 문제로 불거지는 거죠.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심각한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괜찮겠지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술을 완전히 끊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적이지도 않고 꼭 그렇게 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술과 함께했던 좋은 기억들도 있고 가끔 한잔하며 기분 전환하는 것도 삶의 소중한 즐거움이니까요. 요즘 젊은이들은 술대신 취미 중심의 모임을 즐깁니다. 함께 달리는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등산 모임에서 산을 오르기도 합니다.
술 없이도 충분히 즐겁게 어울릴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도 젊은 세대의 현명함을 배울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취하기 위함이 아니라 분위기를 누리기 위해 마시는 것, 양보다는 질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원치 않을 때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 이러한 변화는 세대를 초월하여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적정 음주량은 남성 기준 하루 4잔 이내, 여성은 2잔 이내입니다. 그리고 매일 마시기보다 간격을 두고 마시는 것이 간 건강에 더 이롭다고 합니다. 같은 양을 마시더라도 매일 조금씩 마시는 것보다는 가끔 마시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술을 마셨다면 최소 이틀은 간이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마셨다면 이틀 후까지는 음주를 피하는 것이죠. 우리 세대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실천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음주 후에는 적어도 48시간 동안 간에게 휴식을 주세요. 간이 알코올을 해독하는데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술을 마셨다면 내일 모레까지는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간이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둘째, 공복에 술을 마시지 마세요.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며 천천히 마시면 알코올 흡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안주를 먼저 먹고 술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통해 몸속 수분을 배출시켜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숙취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시고 싶지 않을 때 거절할 수 있는 마음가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술이 몸에 미치는 영향이 젊을 때와 다릅니다. 회복도 느려지고 신체에 무리가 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오늘은 좀 쉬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진정한 자기관리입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예전에는 술을 못 마시면 나약하다고 여겼지만 이제는 건강을 챙긴다고 오히려 존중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자녀분이나 손주가 술을 사양할 때 너그러이 이해해 주십시오. 과거 같으면 버릇없다, 어른 앞에서 어떻게 그러냐 라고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한 잔도 못 받아 라며 눈치를 주셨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요즘 젊은 세대의 건강한 문화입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다고 해서 예의가 없는 것이 아니고 술을 권하지 않는다고 해서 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세대가 다르면 문화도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히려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녀를 응원해 주십시오. 우리 아들, 우리 딸이 건강을 잘 챙기는구나, 정말 대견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술을 완전히 끊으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건강하게 즐기자는 제안입니다. 양을 줄이고 횟수를 줄이며 몸이 힘들 때는 과감히 쉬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도 젊은 세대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말이죠. 세대 간의 이해의 폭이 넓어지면 가족 간의 대화도 더욱 따뜻해질 것입니다. 다음 명절 때 자녀가 술을 사양하면 그래, 알았어, 건강 챙겨라고 미소 지어 주십시오. 그것이 가장 멋진 부모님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를 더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